소뱅 대 치바롯데 딱 핵심만 짚어줄게. 오늘은 시리즈 일 차전이야. 두 팀의 최근 흐름과 선발 투수, 타선 상태를 종합해서 가장 그럴싸한 픽을 뽑아봤어. 일단 소뱅은 최근 오 연패 중이야. 직전 경기에서도 니혼햄에게 이 대 삼으로 아쉽게 패했지. 하지만 선발 아리하라의 상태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 직전 등판에서 팔 이닝 무실점 호투를 보여주며 시즌 첫 승을 따냈어. 치바롯데 상대 전적은 좋지 않지만 최근 투구 내용을 보면 오늘도 무실점은 어렵더라도 삼 점 내외로 틀어막을 가능성이 있어. 타선은 일 번 타자 노무라가 오 할 칠 푼에 미친 타율을 기록 중이고 사 번 야마카와 호타카가 오 홈런 십사 타점으로 중심을 잡고 있어. 문제는 나머지 타자들이 제대로 연결되지 않는다는 거야. 치바롯데는 보스를 선발로 내보내. 보스는 시즌 이 승 일 패 방어율 삼 점 오사로 괜찮은 모습이지만 소뱅 상대 전적은 일 경기 칠 점 이십 방어율로 약점을 보이고 있어. 타선에서는 후지와라 쿄타가 아리하라 상대 오 타석 연속 안타를 기록 중이고 테라지 타카시게가 삼 할 사 푼 사 타점으로 분위기 좋아. 하지만 팀 전체적으로 최근 오 경기 평균 득점이 이 점대로 매우 부진해. 두 팀의 불펜을 보면 소뱅이 직전 경기에서 불펜 두 명만 사용해 여유가 있고 치바롯데는 세 명을 써서 다소 부담이 있어. 시즌 전체적으로 보면 소뱅 홈경기의 칠십일 퍼센트가 오버 육 점 오를 기록했고 치바롯데의 원정 경기는 삼십팔 퍼센트만 오버를 넘겼어. 하지만 오늘은 양팀 선발이 최근 호투를 보이고 있어 언더 가능성도 있어. 가장 중요한 건 승패야. 소뱅이 정배를 받았지만 홈 승률이 십사 퍼센트에 불과해. 반면 치바롯데는 원정에서 오십삼 퍼센트 승률을 기록 중이지. 하지만 소뱅이 연패를 끊어야 할 시점이고 아리하라의 최근 투구 내용이 워낙 좋아. 치바롯데 타선이 부진한 걸 감안하면 소뱅의 승리가 유력해. 결론적으로 오늘은 소뱅 승리를 예상해. 핸디는 마이너스 일 점 오 마엔이 어렵고 플러스 일 점 오 프렌이 안정적이야. 언오버는 양팀 선발의 상태와 낮은 득점력을 고려하면 언더 육 점 오가 더 그럴싸해. 최종 픽은 소뱅 승리, 프렌 플러스 일 점 오, 언더 육 점 오야. 아리하라의 호투와 소뱅 타선의 집중력이 승부를 결정짓는 열쇠가 될 거라 봐. 라쿠 대 오릭 딱 핵심만 짚어줄게. 오늘은 시리즈 일 차전이네. 양팀의 최근 흐름과 데이터를 꼼꼼히 살펴보면 승부 예측이 가능할 거야. 먼저 선발 투수부터 보자. 오릭의 구리는 이번 시즌 삼 승 무패에 방어율 일 점 사육으로 압도적인 성적을 자랑해. 특히 라쿠 상대 전적도 일 승 무패에 방어율 일 점 이구로 완벽에 가까운 모습이야. 직전 라쿠전에서는 팔 회 무실점으로 막았고 스즈키 다이치를 제외하면 타선이 거의 무력화됐어. 반면 라쿠의 하야카와는 시즌 일 승 이 패에 방어율 일 점 구삼으로 준수하지만 오릭 상대 전적은 영 승 일 패의 방어율 삼 점 팔육으로 고전하는 모습이야.
투수 대전에서 오릭이 분명히 우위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지. 타선을 보면 오릭의 중심 타자들이 더욱 안정적이야. 오타 무쿠는 타율 영 점 사일일에 사 홈런 십팔 타점으로 맹활약 중이고 스기모토 유타로, 나카가와 케이타, 톰미야 유마도 꾸준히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어. 반면 라쿠는 아사무라 에이토와 스즈키 다이치가 분전 중이지만 하위 타선의 공격력이 부족해. 특히 코고 유야와 나카지마 다이스케의 타율이 영 점 일육칠, 영 점 일팔구로 극심한 부진을 겪고 있어. 최근 경기 흐름도 오릭이 더 낫네. 라쿠는 직전 경기에서 세이부에게 삼 연패를 당하며 추락 중이야. 특히 오월 일일 경기에서는 연장전까지 가는 혈투 끝에 일 대 이로 패배하며 불펜 소모가 컸어. 반면 오릭은 직전 두 경기에서 치바롯데를 상대로 연승을 달리며 분위기가 좋아. 게다가 원정 승률이 육십구 퍼센트로 압도적이고 금요일 승률은 백 퍼센트라서 더욱 믿음이 가. 불펜 상태도 오릭이 유리해. 라쿠는 직전 경기에서 불펜 여섯 명을 투입하며 체력 소모가 심한 반면 오릭은 최근 경기에서 불펜 부담을 최소화했어. 특히 오릭의 마무리진은 안정적이어서 후반전에도 리드를 지킬 가능성이 높아. 핸디캡을 보면 라쿠 프렌 일 점 사구이지만 오릭의 강력한 투타 밸런스를 고려하면 마엔 이 점 칠영이 더 매력적이야. 오릭이 이 점차 이상 승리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언오븐 기준점 오 점 오의 양팀 모두 사십팔 퍼센트의 오버율을 보이지만 구리의 강력한 피칭과 라쿠 타선의 부진을 고려하면 언더 일 점 구삼이 더 안전한 선택이 될 거야. 결론적으로 별표 별표 오릭 승리 별표 별표를 예상해. 투수 전력, 타격 폼, 최근 경기력, 불펜 상황 모든 면에서 오릭이 우위에 있어. 여기에 마엔이나 언더도 함께 노려볼 만하다고 보네. 경기는 낮은 점수차의 접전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 오릭의 집중력이 승리를 가져갈 거야. 요코 대 요미 딱 핵심만 짚어줄게. 오늘 경기는 시리즈 일 차전이야. 두 팀의 최근 흐름과 선발 투수 대결, 타선의 분위기를 종합해서 가장 그럴싸한 픽을 뽑아봤어. 먼저 요코의 선발 바우어부터 살펴보자. 시즌 일 승 삼 패에 방어율 삼 점 팔일로 그리 안정적이지 않아. 특히 요미 상대 전적을 보면 일 경기 출전에서 구 점대 방어율을 기록하며 완전히 털렸어. 게다가 요미의 사 번 오카모토는 바우어를 상대로 통산 육 타수 삼 안타 삼 홈런이라는 무시무시한 성적을 가지고 있어. 오늘도 바우어가 오카모토에게 한방 맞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 반면 요미의 선발 아카호시는 시즌 이 승 삼 패에 방어율 이 점 칠칠로 꽤 준수한 모습이야. 최근에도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주고 있어. 게다가 요코 타선이 최근 오 경기에서 평균 이 점대 득점에 그치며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
특히 요코의 중심 타자인 마키 슈고를 제외하면 다른 타자들의 기여도가 떨어지는 상황이야. 두 팀의 최근 경기 흐름을 보면 요미는 직전 경기에서 히로를 상대로 삼 연승을 달리며 타선이 점점 살아나고 있어. 특히 오카모토와 캐비지, 요시카와가 중심 타자로 맹활약 중이야. 반면 요코는 직전 경기에서 야쿠를 상대로 승리했지만 그전까지 오 경기 중 사 패를 기록하며 부진했어. 불펜 운영도 요미가 더 안정적이야. 요미 불펜은 최근 삼 경기에서 평균 이 점대 방어율을 기록하며 뒷문을 잘 막고 있어. 반면 요코 불펜은 최근 오 경기 평균 사 점대 방어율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 핸디캡을 보면 요코 플러스 일 점 오의 정배가 걸려있지만 바우어의 부진과 요미 타선의 폭발력을 고려하면 요미 마이너스 일 점 오 마연이 충분히 가능성 있어 보여. 배당도 이 점 팔영으로 십육 배가 걸려있어 값어치가 있지. 언더오버는 좀 애매한데 두 팀의 최근 경기 추이를 보면 오버가 더 그럴싸해. 요미는 최근 오 경기 중 사 경기에서 육 점 오 점을 넘겼고 요코도 바우어가 부진할 때는 대량 실점을 자주 허용해. 게다가 금요일 경기에서 요미의 오버 적중률은 팔십 퍼센트에 달해. 종합하자면 오늘 경기는 요미의 승리가 가장 유력해. 바우어의 부진과 요미 타선의 폭발력, 그리고 아카호시의 안정된 피칭이 합쳐져 요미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특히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오의 높은 배당이 걸려있어 가치 있는 배팅이 될 거야. 오버도 함께 노려볼 만하지만 핸디캡에 비하면 확률이 조금 떨어져. 결론은 요미 승리와 요미 마이너스 일 점 오 마연을 추천해. 바우어를 상대로 요미 타선이 폭발하며 이 점차 이상 승리를 거둘 것 같아. 경기는 삼 대 일 아니면 사 대 이 정도로 요미가 승리할 확률이 가장 높아 보여. 한신 대 야쿠 딱 핵심만 짚어줄게. 이번 시리즈 일 차전은 고시엔에서 펼쳐지는 명승부가 될 전망이야. 양팀의 최근 흐름과 선발 투수 대결, 타선의 분위기를 종합했을 때 한신의 승리가 유력해 보여. 근거를 하나씩 살펴보자. 먼저 선발 투수 비교부터 시작해볼까. 한신의 무라카미는 시즌 사 승 일 패 방어율 이 점 칠육으로 안정감이 넘치는데 직전 경기에서 팔 이닝 무사사구 일 실점이라는 압도적인 피칭을 보여줬어. 특히 요미 강타선을 상대로 이 정도 성적은 대단한 거야. 반면 야쿠의 요시무라는 시즌 방어율 사 점 칠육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비록 고시엔에서의 성적이 나쁘지 않지만 한신 타선을 상대로는 힘든 경기가 예상돼. 한신 타선은 최근 십 경기에서 평균 삼 점 팔 득점을 기록하며 상승세야. 특히 사토 테루아키가 십 홈런 이십오 타점으로 맹활약 중이고 모리시타 쇼타도 삼 할대 타율로 클러치 상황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반면 야쿠 타선은 최근 오 경기에서 삼 패를 기록하며 부진한데 특히 원정 경기에서의 득점력이 떨어지는 게 문제야. 니시카와 하루키와 산타나 외에는 믿을 만한 타자가 부족해. 불펜 운영도 한신이 우위에 있어. 한신 불펜은 최근 삼 경기에서 평균 두 명만 투입하며 여유를 보이고 있는 반면 야쿠 불펜은 직전 경기에서 네 명을 투입하며 피로도가 높아. 특히 야쿠는 원정 경기에서 불펜 불안이 자주 드러났는데 이 점이 경기 후반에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어. 역대 전적을 보면 한신이 야쿠를 상대로 홈에서 약간 우세야. 이번 시즌만 해도 이 승 이 패지만 최근 두 팀의 상태를 고려하면 한신이 더 유리해. 특히 금요일 경기에서 한신의 승률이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점도 고려해야 할 부분이야. 핸디캡 예상은 조심스럽지만 한신이 일 점 오 차 이상 승리할 가능성도 있어. 야쿠 타선이 무라카미를 공략하기 쉽지 않을 테고 한신 타선이 요시무라를 상대로 초반에 득점할 가능성이 높거든. 언더 오버는 오버에 조금 더 무게를 실어주고 싶어. 양팀의 최근 투수 성적을 보면 언더가 유력해 보이지만 야쿠 불펜의 불안정성과 한신 타선의 날카로움을 고려하면 오 점 오를 넘길 확률이 오십오 퍼센트 정도로 예상돼. 결론적으로 한신의 승리를 예상해. 선발 투수의 안정감, 타선의 폭발력, 불펜의 여유, 홈 경기 승률 등 모든 면에서 한신이 우위에 있어. 야쿠도 분전하겠지만 고시엔이라는 홈구장의 이 점을 잘 활용한 한신이 시리즈 일 차전을 가져갈 확률이 높아. 스코어는 사 대 이 정도로 한신 승리를 점쳐봐. 히로 대 주니치 딱 핵심만 짚어줄게. 오늘은 시리즈 일 차전이야. 두 팀 모두 최근 성적이 고르지 않지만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잡아서 분석해보려고. 먼저 선발 투수 대결부터 보자. 히로의 모리시타는 이번 시즌 삼 승 이 패에 방어율 일 점 칠영으로 매우 안정적이야. 직전 경기에서도 칠 이닝 이 실점 호투를 했지만 팀 타선이 지원해주지 못해 패배를 기록했어. 반면 주니치의 타카하시는 일 승 삼 패의 방어율 사 점 육일로 부진한 모습이야. 다만 히로 상대로는 통산 평균 자책점 영 점 칠육이라는 압도적인 상대 전적을 가지고 있어서 주목할 점이지. 타선을 보면 히로는 최근 오 경기에서 사 패를 기록하며 부진해. 특히 직전 경기에서 십 안타를 치고도 삼 점밖에 못 뽑는 등 잔루 상황에서 점수를 연결하지 못하는 모습이 문제야. 주니치는 최근 삼 연승을 달리며 타선이 점차 살아나고 있어. 특히 우에바야시 세이지와 호소카와 세이야가 중심 타선에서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지. 불펜 상황을 보면 히로는 직전 경기에서 불펜을 일곱 명이나 동원했어. 주전 불펜들의 체력 소모가 우려되는 상황이야. 반면 주니치는 직전 경기에서 불펜을 네 명만 사용했고 최근 삼 경기 연속 승리로 불펜의 부담이 적은 편이야. 시리즈 전적을 보면 두 팀은 이번 시즌 삼 차전까지 치른 상황에서 히로가 이 승 일 패로 앞서 있어.
하지만 주니치가 최근 삼 연승으로 기세가 오른 상태라 히로도 만만치 않을 거야. 배당을 보면 승패는 거의 동배 상황이야. 하지만 핸디에서 히로가 정배를 받은 걸로 봐서는 어느 정도 히로의 우세를 점치고 있는 모습이지. 언옵은 오 점 기준으로 언더와 오버가 모두 동배인데 두 팀의 최근 경기 추이를 보면 언더의 무게가 실릴 가능성이 높아. 결론적으로 오늘 경기는 히로의 모리시타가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고 주니치 타선도 최근 살아나고는 있지만 히로 홈 경기에서의 강점을 고려할 때 히로 승리가 유력해 보여. 특히 핸디 플러스 일 점 오의 정배가 걸린 만큼 히로 플랜이 가장 안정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해. 언옵은 두 팀의 투수력과 최근 낮은 득점 경향을 고려하면 언더 오 점을 노려볼 만해. 최종적으로는 히로 승리와 언더 오 점 조합을 추천하고 싶어. 주니치가 최근 삼 연승 중이지만 히로 홈에서의 강점과 모리시타의 안정감이 승부를 결정짓는 요소가 될 거야. 경기는 팽팽한 투수전이 될 가능성이 높고 삼 대 일 정도로 히로가 승리할 것 같아.